사고를 지켜주는 블랙박스 삼 종, 사고 순간 담아낼 최고의 블랙박스 추천. 가성비 최고의 블랙박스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바유미키 사 인치 전후방 카메라 이 채널 블랙박스예요. 에이치디 화질로 뚜렷한 영상을 제공하고 상시 전원 기능까지 있어서 언제든지 사용하기 좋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백칠십 도 시야각으로 넓은 범위를 담아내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후방 카메라가 있어서 후진할 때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디카드가 포함되어 있어 추가 구매 걱정도 없죠. 설치도 간편하고 한글 메뉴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블랙박스 처음 설치해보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 정말 실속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운전을 위해 꼭 고려해보세요. 아이나비 전후방 에프에이치디 이 채널 블랙박스 에프엑스디 팔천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한 기능이 가득 담겨 있어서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딱이에요. 에프에이치디 화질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고 지피에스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안전운전 도우미 역할도 해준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진 않지만 차량 내부와 잘 어울려서 무난해요. 특히 배터리 방전 방지 기능이 있어 장기 주차 시에도 걱정 없고 주차 나이트 비전으로 저조도 환경에서도 깨끗한 녹화를 보장해줘요. 출장 장착 서비스도 포함되어 있어서 설치가 정말 간편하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블랙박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바넥스 블랙박스 비엑스 칠 더블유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풀에이치디 화질로 전후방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는 이 채널 블랙박스예요. 모니터도 포함되어 있어서 영상 확인이 정말 편리하답니다. 백사십 도 광시야각 렌즈 덕분에 넓은 시야로 사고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게다가 ultra night vision 기능이 적용되어 밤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해준답니다. 설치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무료 출장 장착 쿠폰도 포함되어 있으니 걱정 마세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블랙박스인 것 같아요. 차량용 블랙박스를 고민 중이라면 비엑스 칠 아트 추천드려요.